안녕하세요. 정문일침입니다. 자, 지금부터 SK하이닉스 보도록 할게요. 자, 연봉을 먼저 보도록 할까요? 네, 여기는 지나갈게요. 워낙 왜곡이 있었으니까 저기는 문제가 있었죠. 예전에 SK하이닉스는. 자, 여기에. 그 다음에 그래서 당겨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이 지점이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가 사만 원과 얼마죠? 오만 원 이천 원 사이가 예, 잘 극복을 해서 SK하이닉스는 우상향으로 잘 가고 있어요. 그죠? 예, 전체적인 흐름을 이렇게 채널의 기준을 이렇게 잡아보면 이 흐름대로 아주 양호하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난번에 고점이었던 칠만 원대를 또 잘 지켜줬어요. 그쵸? 예, 약간 아래꼬리 달긴 했지만, 자, 그러면 새로운, 예, 올해 이선이 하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최악의 경우 만약에 얘가 예, SK하이닉스 떨어진다 하더라도 오만 원천은 또 한번 지지가 있죠. 그런데 이 자리도 넘어가 있는 상태가 될 것 같고요. 이 자리도 넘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올라오게 되면 이 자리 지지저항에서 넥자리 변형된 구만 원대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구만 원대는 연봉을 통해서 얻어지는 하나의 시장이 제시해놓은 객관적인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우상향으로 올라갔던 추세선을 약간 넘어가는 자리라고 하면 이제 이 자리 칠만 육천 원대가 지지로 바뀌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을 또 보게 되면 저점이 올라오는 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데 이 흐름이 아직 에, 흐트러진 게 하나도 없죠. 자, 다만 이렇게 하나가 있었는데 잘 극복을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극복을 하죠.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SK하이닉스는 무리가 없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누가 끌고 왔는지가 하나의 되게 중요한 주체가 누군지가 궁금해집니다. 왜냐하면 주가를 상승으로 이끌었던 주체가 어떻게 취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일봉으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일봉을 봤더니 이 저점에서 누가 잡았냐고 봤더니 외국인이 심도 있게 잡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꾸준히 외인은 좀 팔긴 했지만 아직도 사는 추세가 있죠. 전체적으로 구도가 그래서 외국인은 꾸준히 사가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외국인의 단가를 추정해보면 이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쯤. 예, 그럼 다시 한번 제가 깨끗하게 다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박스 안에서 외국인의 단가는 이 정도로 추정이 된다. 예, 단순히 그냥 봐도요. 그래서 그들은 칠만 원 선대를 지켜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봤는데 역시 지난번에도 이렇게 지켜나갔던 것 같아요. 이 당시에도 단가 평균은 그 정도는 됐죠. 그래서 여기 한번 살짝 깼다가 다시 한번 살렸는데 그걸 깬 게 외인이었었죠. 그걸 받아낸 게 기관이었는데요. 기관은 이때부터 아직도 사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면 기관을 추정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기관은 약간 여기보다 우회가 있지 않을까? 이쪽이 거래가 더 많았죠. 이 아래쪽보단. 그러니까 기관은 요렇게 단가를 추정해 보면 오, 칠만 이천 원 선. 그러니까 칠만 원과 칠만 이천 원 사이에서 기관과 외인들은 무너뜨리지 말기를 자기들은 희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들이 계속 파는 상태로 내려간다면 또 별개 문제지만 어쨌든 사는 추세는 이어간다면 이제 이 대량의 물량들을 매집해 놓은 대량의 물량들을 예, 완전히 이렇게 팔지 않은 이상은 이제 이렇게 반등 시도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 개인들은 이때부터 올라오면서 무엇인가 SK하이닉스는 계속 팔아치웠습니다. 그죠? 거의 다 파는 것 같아요. 그러면 팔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개인들이 나올 물량이 별로 없으니까 어때요? 가벼운 거죠, 매물이. 상대적으로. 그쵸? 그래서 기관과 외인이 장이 조금 분위기만 좋아서 조금만 올려준다면 예, 다시 연봉을 한번 가볼게요. 예, 아까 설명했던 구만 원대까지는 시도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구만 원에 대한 시도가 계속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시장이 제시해놓은 객관적인 어떤 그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만 가지고도 지금 현재 상황을 파악할 수 있고 내가 지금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 판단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들어간다 그러면 이 칠만 원을 깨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쵸. 지금 들어간다 그러면 저는 이 종목을 들어간다 그러면 약간 밀렸다가 칠만 원에서 칠만 이천 원 지지하는 거 보고 이때, 이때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들어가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손익비가 너무 커지죠. 예, 그래서 확인하고, 그래 안 주고 그냥 가버리면 할 수 없는 거고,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주식 매매에서 가장 기본이 돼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주봉을 아까 안 봤던 주봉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주봉은 우상향으로 가는 기본적인 채널을 유지하고 있다. 이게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처음으로 다 이제 이렇게 모든 선들을 다 넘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예, 얘가 대추세인, 예, 그동안에 대추세했던 이 선을 지지를 삼을 것 같고요. 그죠? 지지 삼을 것 같, 기술적으로 봐도 그렇고요. 예, 수급 주체 논리로 봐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돼서 지켜지기만 한다면 한번 SK하이닉스 도전해볼 만하다. 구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대까지 아니면 전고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매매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칠만 이천 원 밑에서 파동을 치게 되면 이건 아니다 판단하고, 예, 그렇게 매매를 할 것 같아요. 신규를 가면 지금은 안 들어갑니다. 항상 저는 눌림을 주고 모든 주가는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다시 돌아갈 때, 예, 누가 살 때 같이 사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돌려놨는데 그 자리를 다시 이탈하게 되면 나도 같이, 예, 빠져나오면 되니까요. 자, 이런 객관적인 시장이 제시해 놓은 걸 가지고 우리가 기준을 삼는다는 것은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자, 정문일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가 카페에서 제가 지금 이거를 방송을 만들고 있는데요. 조금 노이즈가 끄고 좀 시끄러울 거예요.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